마지막 경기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의성군청의 전도원 장사가 들어옵니다.
네, 사 년 차에 접어든 선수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에 구십일 킬로그램의 체중을 가지고 있고요. 금강장사 배용수 감독이 지도를 하고요.
자, 이에 맞서는 연수구청의 김태하 선수입니다.
자, 새내기 선수입니다. 금년 나이 이십사 세이고요. 백팔십이 센티미터에 구십삼 킬로그램. 지난 장흥대회에서 어, 오 승을 차지한 전적이 있는 아주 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전도원 장사와 오랜 민속 씨름에 데뷔한 새내기
네.
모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씨름, 연습 씨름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힘이 드는데 어, 김태하 선수는 적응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자, 팔 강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첫째 판 준비하는 전도원 장사와 김태하 선수.
자, 청사빠 전도원 장사는 금, 이 금강장사 타이틀을 이미 이 회나 차지한 전적이 있고요.
자, 자세를 낮추지 않자 지금 청사빠, 전도원 그리고 김태하 선수 모두 경고를 주어집니다.
전도원.
주심의 지시를 따르지 않은 전도원 김태하 경고받습니다.
자, 지금 임태혁 선수가 빠진 이 자리에 이게 장사 타이틀을 차지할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인지 삿발을 잡는 과정들이 굉장히 지금 신중해졌습니다.
그럼요. 예. 신중해요. 예. 절호의 장사 타이틀 기회예요. 첫째 판, 자, 들었어요.
자, 들배지기!
자, 김태하 선수가 들었습니다.
자, 돌아야죠. 김태하, 김태하 돌아야죠. 돌아야죠.
자, 다시
내려놓으면 자, 반격입니다. 자, 들배지기
전도원 선수
빗장거리.
빗장! 전도원!
야, 이게 이제 바로 이제 경험의 차이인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김태하 선수가 들고 나서 처리를 못하자 바로 들배지기에 빗장거리.
그렇죠?
네, 가볍게 한 판을 가져가는 청사빠 전도원 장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역시 경험 차이. 나이 차이는 뭐 한 살에 불과하지만 어쨌든 이 민속리그의
그렇죠. 자, 신중한데요.
네. 아직 자세를 잡지 못하고 있는 두 선수.
자, 청사빠 전도원 들배지기. 자, 잡채기!
시작됐습니다. 잡채기! 잡채기! 자, 들었어요.
자, 들배지기 했습니다. 들었습니다. 빨리 처리해야죠, 전도원.
전도원 들었어요. 자, 들어서 아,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성공!
정 아, 막았죠.
치기. 예, 알고 있었어요.
바로 들었어요. 예.
바로 들어서 자, 빗장거리 갑니다, 이제.
들어서 들배지기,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했다가 네.
네.
아, 첫 번째 경기가 이제 빗장거리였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밀어치기로.
네.
네.
여기서의 첫 방어는 좋았지만 연속 기술에서 밀어치기로.
네.
네, 전서 김민정 장사에게 패했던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최정만 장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금강장사 십삼 회를 차지한 현재 금강장사 타이틀.
자, 이에 맞서는 의성군청의 전도원 장사입니다.
네, 이제 김기수 장사 수원특례시청 선수의 그 십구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번씩 금강장사 타이틀을 차지한 이후 아직까지 두 선수가 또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삼, 사의 결정전 잡채기!
자, 잡채기! 자, 들배지기 잡채기로 최정만이 한 판을 먼저 가져갑니다.
자, 가볍게 청사빠 최정만 선수가 첫째 판을 가져갑니다. 이기고 들어오자마자 윤정수 코치가 짧게 좋아.
네.
그리고 그냥 끝마쳤어요. 네.
네, 지금 자, 이게 보시면요.
잡채기 들어가죠.
자, 잡채기 했는데 피했어요. 자, 여기에서 잡채기를 하면서 지금 자, 이것을 팀에서요.
네.
빗장에 의한 승부인지.
자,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자, 다시 들배지기, 잡채기.
자, 들었어요.
자, 빗장거리까지 가. 다시 들배지기.
다시 한번 들었어요.
자, 반대.
전도언.
자, 전도언 돌아야죠. 돌아야죠.
자, 들어서 자, 빗장거리.
빨리 돌아야죠. 빗장 성공.
빗장거리로 두 번째 판 만회하는 홍사빠 전도언 장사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막 들배지기를 주고받았거든요.
네.
자, 들배지기 했다가 지금 상대방 오른다리를 노리고 빗장거리가 들어가는 모습.
아, 한 번은 피했지만 두 번은 방어를 못했던 최정만 장사입니다.
네. 이번에 예, 갔는데 빠졌어요.
네.
자, 그랬더니 바로 또 빗장거리가 들어가서 빗장거리 성공. 사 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세 번째 판입니다.
청사빠 최정만, 홍사빠 전도언.
아, 자세를 안 낮추자. 자, 청사빠 최정만 장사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그렇죠. 네.
자, 세 번째 판 잡채기!
자, 밀어치기! 잡채기 성공!
잡채기! 청사빠 최정만 장사가 삼 위로 결정됩니다.
또 한 번 잡채기를 성공했습니다.
네, 판도 일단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뭐 전도언 장사의 오른쪽 어깨 부분이 먼저 닿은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네.
자, 정확하게 아, 네.
왼쪽 팔꿈치와 어깨. 네.
오른쪽 어깨가 먼저 닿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이제 비디오 판독 판정을 기다려 봐야 되겠죠. 마지막 잡채기 기술까지 해서
그렇네요. 아, 마지막 잡채기.
네.
네. 제대로 들어가면서 세 번째 판을 따냈었던 최정만 장사입니다.
어, 지금 그 전도언 장사의 밀어치기 거의 이제 당할 뻔했는데, 자.